아우 세상에 뭐야. 아우 오랜만에 하울해요. 세상에. 안녕하세요. Hi hello예요. 아니 나 하울 너무 오랜만에 해버려. 오늘은 바닥쟁이에서 해버릴 거예요. 자, 오늘은요 세상에 모던하우스요. 무슨 하우스? 모던하우스. 아니 여기가 세상에 금액도 저렴하니 아이디어적으로다가 너 눈물 콧물 기절쟁이야. 아우 살짝 삐뚤어졌어. 나 이런 거 못 봐버려. 아니 근데 모던하우스 있지? 거기 큰 데 가지 그런 구경할 게 너무너무 많고 보다 보면은 어머 세상에 나 이거 필요했네 저거 필요했네 하면서 막 집어가게 됩니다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거는 그냥 딱 보이길래 샀어요. 이렇게 반달 모양이어가지고 이게 벽에다가 싹 붙여가지고 쓰기 너무 편해. 그러니까 자리 차지 않아. 약간 동글뱅이나 약간 타원뱅이 같은 거 사지. 그러면은 쓸데없이 구석 자리 차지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자리 차지 안 해요. 자 이거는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어머 세상에 여기 진짜 좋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일단 아 면봉이야. 그냥 면봉이 아니라요. 이거는 블랙 면봉이에요. 이게 새 거인 이유가 제가 다 사고 막 이런 거 너무 포장 잘했다. 아니 너무 많이 쓰고 막 이런 것들 있지? 그런 거를 보여주기가 너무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제가 쓰는 걸로다가 다시 한번 어차피 쓰니까 절단기야. 어차피 쓰니까 이거 한번 가져. 아우 보일러 너무 세게 틀었어. 세상에 보일러를 약하게 약하게 틀라고 하니까는 이렇게 세게 틀어서 나 지금 찜질방이야. 나 궁뎅이 너무 뜨거워. 더워 죽겠어. 아우 얘 포장을. 아 이럴 때 너무 속 시원하죠? 블랙 면봉이 좋은 이유가 사실 귀는 자주 후비면 안 돼. 근데 만약에 귀로 후비게 될 때 있지? 나 몰라. 나 그냥 파버려 앞에서. 이렇게 한번 쓱 해도 귀지가 얼... 흰색 면봉이 돼버렸네. 여기까지. 아무튼 이렇게 파면은 귀지가 잘 보이는데 중요한 거는 귀지 너무 많이 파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짜라란 또 귀지를 준비했어요. 이 면봉 이거는 이백 개 들었는데 삼천구백 원입니다. 그럼 개당 이십 원. 자 그리고 이거는 점착식 귀이개예요. 이게 쫀쫀 짠짠하니 달라붙는 거예요. 이게 귀 속을 깨끗이 하는 건데 약간 쫀득쫀득 찐득이해요 끝에가. 이거는 귀를 막 후비는 용도가 아니라 여기에 귀지를 짝짝 붙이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귀에 자극이 좀 덜 가요. 이렇게 착착착착착착 붙이면은 이게 왜 이러지? 귀에 부스러미가? 겨울이라 그래. 자, 이렇게 점착으로 이렇게 쫙 붙이는 거 한번 싹 굴려주기만 하면 돼. 이거는 파는 느낌이 아니라 만약에 아이들 귀지가 이렇게 달라붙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싹 이렇게 붙여가지고 착착 쫀쫀쫀쫀 그러면 음. 자 여기까지. 어디서 뭐 쫀쫀한 거 떼거나 눈곱 떼거나 막 이럴 때 쪽쪽쪽쪽 붙이면 됩니다. 짜라란. 쓰레기통. 이게 어디에 좋냐면요, 차나 아니면 싱크대나 이런 데 있지? 이게 어떻게 생겼냐, 일단 M 사이즈 오십 매예요. 오십 매에 육천구백 원. 자 여기 이렇게 싹 일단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에 쫀쫀 찡찡이가 있어요. 그래서 싹 한 다음에 이거를 싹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그냥 붙이면은 뭐 넣었을 때 점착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 그 서랍이나 이런 데 있지? 그 안쪽에다 붙여가지고 서랍을 싹 여물거나 차도 여기 앞에 싹 하면서 주머니 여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감기 편하게 또 여기가 얌생이로 돼 있어가지고 싹 감아가지고 붙여놓고 뚜껑 닫았다 열었다 하면은 거기에 쓰레기통 만들면 됩니다. 이거 대용도 있고요. 이게 얌생이용도 있어요. 자, 대용은요 사십 밀리리터 라지 사이즈, 이것도 육천구백 원. 똑같이 육천구백 원인데 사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이거는 진짜로 어디 붙여 쓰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인들 왔을 때 뭐 먹을 때 있지? 여기 옆에 테이블 이런 데다가 얌생빼기로다가 싹 붙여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옆에 해가지고 쓰레기 싹 버리면 됩니다. 자, 아까 했던 거 여기다 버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 있지? 아까 내가 면봉 쓰고 막 이렇게 했던 거 싹 버리세요. 그리고 이거 한 번 쓰고 버리시는 분이 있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이나 이런 거 좀 깔끔하게 쓰는 데 있지? 그때는 그냥 덜어서 버려. 그리고 또 써버려. 이거 오래오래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유통기한 없잖아. 막 비닐봉다리가 막 일 년, 이 년 됐다고 안에서 막 썩어가지고 굼벵이 생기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곰팡이 그런 거 아니잖아요. 잘만 보관하면. 그러니까 여기 있네. 책상, 싱크대, 차 안, 원하는 곳 어디나. 캠핑 갈 때 너무 좋잖아요. 짜라란. 이거야. 크기별로 이거 싹 걸어 쓸 수 있는데 약간 텀블러나 음료수통 이런 거 닦을 때 있잖아. 여러 개 싹 이렇게 패키지로다가, 자, 이거는 얌생뺑이 조그만 빨대 주둥뺑이 아니면 텀블러 그런 틈새들 있지. 그런 거 닦기 좋고요. 뭐 이런 거 사이즈별로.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또 뭉쳐 쓸 수 있어. 나는 이거를 텀블러나 컵 깊은 거 이렇게 두 개 뭉쳐가지고 같이 해버려요. 그리고 싹 야무지게 걸고 딱 하면 되는데 이게 금액이 얼마냐면, 아유 이것도 잠깐만요. 어 이거 오천구백 원입니다. 오천구백 원. 너무 괜찮죠? 자, 그리고 저거 말고 난 좀 더 섬세하게 가고 싶다 하면은 짜라란 이거야. 이건 뭐냐면 구석구석 닦이는 미세 텀블러 틈새. 이것도 똑같은 용도인데 이거는 있잖아. 아우 내 거는 쓰던 거 있지. 그거 너무 잘 써가지고 시커머 딩딩이 해줬어. 이건 아까 거보다 천 원 더 비싸요. 자, 왜냐면은 이게 하나 더 들어가서 그런가 봐. 이거는 네 개 있잖아. 근데 이거는 다섯 개잖아. 이거 육천구백 원이야. 근데 육천구백 원에 이거 쏠쏠 깔깔하게 써버려. 자, 이거 보면은 이거는 아우 이거 왜 꼬쟁이도 잘 만들었어. 여기 뒤에 예시로 이렇게 딱 보여줍니다. 그림이 있는데 이거 있지. 솔 이런 거는 텀블, 어머 내 거랑 똑같은 주둥뱅이네. 텀블러. 텀블러나 이런 거 싹싹싹싹싹 이게 주댕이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반찬통이나 그런 데 보면은 검은 물때 있지. 그거야. 근데 이게 칫솔이 엄청 거세진 않지만 또 엄청 유들유들하지도 않아. 약간 깍쟁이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구석에다가 싹싹 하면 되고요. 이 동그란한 거 있어? 그리고 이거 뾰족쟁이 있지. 이걸로도 싹싹 긁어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 싹 칫솔처럼 생긴 거. 이거는 싱크대 완전 구석으로 하기도 너무 좋아요. 싱크대 그 있잖아. 그 홀. 이거 뭐냐. 그 배수망인가 배수구 쪽인가. 그때는 검은 때가 잘 껴. 그래서 이걸로도 좋고 이걸로도 이렇게. 이거는 약간 틈새 이런 거 있잖아. 딱 꺾인데 이런데 싹싹싹싹 양쪽으로 싹싹. 이걸로 양치하면 안 돼.
그리고 이거 싹 걸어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우, 잘 만들었다. 이거 하나 사줘서 쓰면은 손이 많이 간다니까? 잘 쓰게 돼요, 이거. 세상에 눈썹 정리 이거 너무 좋지. 이게 얼마냐면 오천구백 원에 이거 몇 개 들어있니? 여덟 개 들어있어요. 오천구백 원에 여덟 개면 개당 이게 천 원도 안 돼요. 그리고 이게 털 깎고 수염 깎고 그다음에 이거 막 발에 가끔 이거 있잖아. 삐져나오면 겨드랑이 털 아니면 다리 털 막 이런 거 깎는데 이거를 자주 갈아줘야 돼요. 이거 막 두고두고 쓰면은 여기에 곰팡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털이 얼마나 잘 깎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몰라, 털 깎아버려. 잘 깎여. 원래 이렇게 화장 위에다가 하면 안 됩니다. 소리 들려요? 봐봐. 아무튼 이거 너무 잘 깎이니까 이거 계속 쟁겨뒀다가 물에 헹궈가지고 여러 번 쓰지 말고 몇 번 한 일주일 정도 쓰고 버리고 다시 쓰고 해도 충분히 저거 일주일씩 하나 쓴다고 해도 팔 주, 팔 주 두 달이라고. 오천구백 원에 두 달이야. 알았죠? 짜란! 이거는 제가 네스프레소 기구, 기계, 아우! 네스프레소 그 커피 머신 있지? 그걸 엄청 잘 써. 근데 이게 딱 two shot이 들어가요. 전 딱 two shot만 먹기 때문에 오천구백 원이에요. 크기별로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약간 거의 다 구백 원으로 떨어진다. 약간 상술인가? 왜냐면은 육천 원 하면 비싸 보이는데 오천구백 원 하면 좀 저렴해 보이고 만 원인데 구천구백 원 하면은 뭔가 좀 저렴한 느낌이고 약간 그런 상술 같아요. 아무튼 이거 오천구백 원에 이렇게 two shot 딱 됩니다. 그리고 여기 주댕뱅이가 뾰족해서 보통 내가 컵에다가 했을 때는 옆에 질질질질 새고 막 여기 밑으로 흐르고 막 그랬었는데 이거는 여기 주댕뱅이로 싹 잘 따라줘요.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습니다. 짜라란! 자, 이거는 어 보관이 편리한 폴딩 냄비 받침. 이건 나 사실 처음 사봤어. 사천구백 원인데 나는 원래 이거 안 하고 둥글뱅이로다가 그거 있잖아, 막 까는 거 그렇게 썼었거든? 근데 이거를 내가 왜 샀냐면 어머, 이거 자리 차지도 안 하고 보관도 편리하고 크기별로 싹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머 진짜 유메카 유레카 뭐 우리는 뭐 아싸 가오리지 뭐. 이렇게 보관하고 이게 약간 실리콘 재질이어서 다치지도 않고 쫀득쫀. 아, 이거 애들 매로 쓰면 안 돼. 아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싹 열어 쓸 수 있고 긴 거면은 이렇게 냄비 이렇게 긴 거 있잖아. 그거면 이렇게 하고 널찍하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고. 사랑해요. 항시적으로. 그리고 이거 분해도 쉬워가지고 청소하기 너무 좋겠다. 약간 이런 데 보면은 막 때 같은 거 끼잖아. 근데 이거 분해도 너무 쉬운데요? 짜라란! 이거 수저 젓가락이 난 너무 신기한 게 이게 세트쟁이로다가 있잖아. 이게 원하는 컬러 원하는 젓가락을 집어갈 수 있게 해놨어요. 여기 사진 올려줄게요. 내가 원하는 수저랑 젓가락 싹 집어가지고 할 수 있는데 세상에 나 이거 화이트 계열 베이지 계열 있지? 이게 너무 사고 싶었는데 글쎄 있잖아. 얘는 금장인 거야. 은장 금장 다 있어요. 네. 어머, 영어로 엄청 요란스럽게 써있어서 보니까 Made in China야. 자, 그리고 이거 금액은요, 이거 하나에 사천구백 원. 수저도 사천구백 원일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두 세트쟁이로 하면은 세상에 알아서 계산하세요. 구천팔백 원. 내가 또 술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환장하지. 우리는 사실 애기 돌보고 하면은 술 없으면 못 살아버려. 그래가지고 짜라란!
치얼스야. 이게 소주잔인데 왜 내가 소주잔을 이렇게 샀냐? 디자인적인 면도 있지만 이게 그냥 바닥에 놓으면은 약간 온도적인 문제도 있고 밑에 물기 생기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소주 한 잔보다 더 들어가서 맥주로도 따라 마실 수 있어요. 소맥. 이것도 한 잔보다 양이 좀 더 커. 근데 너무 이쁘지? 밑에 물기 안 생겨. 안정감 있게 해. 집기도 편해. 그리고 소주 마실 때 손 이렇게 잡고 마시잖아. 그러면 손에 있는 열로, 물론 열이 전달되기 전에 빨리 탁 털어놓긴 하지만 이게 조금씩 마시는 사람들이 있는데 열 전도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싹 이렇게 고급지게. 그리고 인생 고급이야. 그냥 소주를 먹어도 난 위스키 맛있댔기 와인 맛있댔기 해버려. 자, 이거 금액은요 구천구백 원 잔당. 그래, 금액이 좀 있다고 느낄 수 있지만 계속 오래오래 쓰고 컵이니까 난 그 정도 투자는 가능하다 해가지고 요 구천구백 원에 두 개 두 개씩 사버렸어요. 술이 더 맛있어버려. 세상에. 내가 또 술 마실 때 뭐 와인이나 이런 거 한 병 다 못 마셔버려. 아니면은 한 병 먹고 조금만 더 먹고 싶어. 그럼 어떻게 보관할 때 난 그 랩에다가 씌워 보관하고, 물론 그렇게 해도 된대요. 근데 귀찮잖아. 그래서 짜라란 이렇게 하면 뭐 다이아몬드지 뭐야. 여보, 나 갖고 싶어요 다이아몬드. <laughs> 자, 이거는 내가 지금 먹던 게 이거밖에 없어. 다 들어가. 이거는 일본에서 선물 받은 거야. 아무튼 이것도 들어가고. 헉, 너무 예쁘다. 그리고 와인잔, 위스키 다 들어가요. 이거 쏙쏙 들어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좋아. 사천구백 원이에요. 너무 저렴하죠? 짜라란. 이거는 내가 진짜 이거 쓰고 있는 것들이 꽤 있어. 이거는 내가 금액표를 빼버렸는데 아마 구천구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뭐 만 이천구백 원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은 이 종류가 없고 다른 종류가 있더라고요. 더 이제 은장백이로다가 더 막 약간 금 크리스탈처럼 여기 양쪽에 칫솔이나 아니면 아까 그 있잖아, 이거 뭐야, 눈썹 정리, 이거를 이렇게 넣거나, 그리고 여기가 약간 홈이, 아 뭐야, 홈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놓으면 안 미끄러져요. 그 다음에 칫솔 넣고 치약 넣고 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번도 안 씻었는데 깨끗하다. 여기에 그리고 물이나 이런 게 딱 고여지거든. 이거 그냥 한번 대충 슥슥 닦아주면 돼요. 그 정도 어렵지 않잖아요. 자, 그 다음에 칫솔인데 여기 칫솔이 가격 대비 막 쓰기 좋아. 그리고 칫솔 아깝다고 비싼 거 사서 여러 번 쓰는 사람이 있는데 막 삼 개월, 오 개월, 육 개월씩 써버려. 그럴 바에는 이렇게 저렴이로 사가지고 자주 바꿔주세요. 이거는 얼마냐면, 어머, 어쩌였을까? 아마 똑같아. 아, 오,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여러 개 들어있어서 손님 오거나 할 때 부담스럽지 않게. 이거는 실제로 내가 몇 개 써가지고 몇 개 들은지 모르겠다. 이거 스무 개 들었네. 그러면 하나에 오백 원 꼴이에요. 이게 포장도 너무 잘 돼 있어. 이거 이렇게 있어 하나하나. 그 일회용 칫솔보다는 훨씬 퀄리티 있고, 그 개당 천 원짜리나 이천 원짜리 칫솔 있지? 그 퀄리티예요. 그래서 색깔별로 가족들이 쓴다 그러면은 나는 블랙, 그리고 남편 화이트, 그 다음에 우리 서준 뭐 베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자기 색깔을 나눠 써도 되고, 아니면 손님 올 때 색깔 구별해도 편해. 그냥 주기도 너무 편하고. 근데 나는 이런 얌생빼기를 시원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요, 짜라란 왕칫솔.
이거는 구석구석 안에까지 하기 너무 시원하고 이것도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거는 여섯 개 들어있어요. 자, 이거 너무 큰데 이거는 다 쓰고 나서 화장실 청소하기 너무 좋아. 보통 칫솔은 다 쓰고 바로 버리지 않고 청소 용도로 쓰잖아요. 이거는 화장실 청소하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가 디테일을 너무 신경 쓴 게 이것도 있어. 뭐냐면 짜란! 구천구백 원인데 이거 벽에 붙여가지고 이거야 싹 해가지고 어디 갔어? 뭐야? 여기 있지? 이게 약간 유리 거울이나 이런 데 좀 잘 붙어요. 영병. 오! 잘 붙어. 확실히 유리나 이런 데 잘 붙어요. 이렇게 싹 꽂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숫자대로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아니 칫솔 여섯 개 주고 이거 꼬쟁이를 다섯 개만 주면 어떡해요 사장님? 그래도 주는 게 어디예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뭐야? 어, 구천구백 원의 행복이다 행복. 자, 그리고 짜라란! 이거는 주방에서 쓰는 실리콘쟁이로다가 이것도 사용감이 있죠. 여기 보면은 설거지 제대로 하라니까! 어머, 이거 어찌했을까? 이거 뭐 설거지를 어머, 아니 이래서 남편들한테 설거지를 시키면은 어떻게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니? 이게 뭐니? 뭐 먹은지도 알 수 있겠다 세상에. 양념쟁이 담도 있고. 자, 이거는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렇게 다 주는 거예요. 여기 밑에 구멍도 있고요. 근데 여기 다 made in China야. 근데 좋아. 재질도 괜찮고 실리콘이에요. 실리콘. 위험하지도 않고 이렇게 색깔도 두 가지 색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디자인 쪽으로도 이렇게 파스텔 색깔 너무 좋습니다. 짜라란. 어, 이거는 내가 바꿀 때 이거 구천구백 원인데 이게 뭐냐면은 내가 바꿀 때 됐어. 옛날에 내가 이런 거를 샀어. 보자. 아유 어딨니? 아유 세상에. 아우 도가니야. 아유. 자, 이건데 이거 너 어디서 샀니? 아, 이거 거기서 샀네. 아, 이케아. 맞네. 어머, 나 이거 다시 사러 가서 없어가지고 다시 그거 한 건데 이케아였구나. 이케아에서 이렇게 뭉태기쟁이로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이거 엄청 요긴하게 한 이 년 썼어. 그래서 이거 버릴 때 돼가지고 이게 빨고 하나 쓰고 빨고 하나 쓰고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좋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여기에 또 이렇게 흰색쟁이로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세트. 이거 종류 다른 거 하면 이상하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고 쓰고, 그리고 이런 거 수건의 유통기한이 일, 이 년밖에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타올 이렇게 쓰면 돼요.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화이트색 색깔도 엄청 여러 가지고 막 크리스마스면은 크리스마스 용도 아니면 이렇게 막 디자인도 여러 가지로 얌생백으로 빼뜨렸다고. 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지저분하게. 어, 몰라, 됐어. 자, 아무튼 이렇게 모던하우 모던 모던 아유 이름 너무 어렵다. 자, 이렇게 모던하우스에서 산 거 리뷰 한번 해봤고요. 한번 가가지고 구경 한번 해봐. 무조건 남편이나 친구 데려가야 돼요. 짐 들 때 무거워. 아무튼 항시적으로 사랑해요.